국민연금 제도 도입 이후 역대 최대 규모 손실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오늘 지난해 말 기준 국민연금 기금 적립금은 팔백구십조 오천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팔 점 이이 퍼센트였다고 밝혔습니다. 연금공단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세계 금융시장이 경색돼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대체투자 확대 등으로 손실폭을 축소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난해 자산별 수익률을 살펴보면 국내 주식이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손실폭이 컸고 해외 주식과 국내 및 해외 채권 모두 마이너스였습니다. 주식이나 채권 등 전통적인 투자 상품 외에 다른 대상에 투자하는 대체 투자만 팔 점 구사 퍼센트로 수익을 냈습니다. 연금공단은 기금 설립 이래 누적 연환산 수익률은 오 점 일일 퍼센트로 집계됐다며 지난해 손실을 포함해도 최근 오 년간 운용 수익은 백오십일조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수익률은 해외 주요 연기금 가운데 상대적으로 양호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본과 캐나다가 각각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외를 기록했고 노르웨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네덜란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연금공단은 세계 금융시장이 올해 들어 진정세로 돌아서 수익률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며 투자 손실 또한 회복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국민연금은 장기 투자를 통한 안정적인 운용이 중요한 만큼 전문성을 갖춘 우수 인력 유치에 힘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